어떨 때발안될 때도 있어가지고, 그냥 부지한테 죄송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그동안 훈련 열심히 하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하다고. 감독님, 그냥, 어, 항상 뭐, 뭐 훈련할 때, 언제든지, 그냥, 훈련하는 거 와서 같이 해주시고, 그, 친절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항상 일하고 항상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해서 감사하고 또 엄마 아빠 없으면 나도 없는 거기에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여기 있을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 코치님이랑 강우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고신님, 제가... 고신님, 힘들게 할 때도 많았는데, 그래도 지금 졸업할 때까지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동님 항상 음 열정적으로 훈련, 지도해주시고 경기 때 피드백 같은 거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집에서 세계로까지 또 리그까지 또 대회까지 많이 는데잘 들여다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잘 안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항상 성실히 열심히 훈련에 임하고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항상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항상 그, 저를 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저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멀리서부터 힘들게 고생해 주셔서 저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에 항상 응원서일서 감사합니다. 항상 끈기있고 서 일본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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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주에서 일본에서 일서 감사합니다. 감독님, 축구 가르쳐 주시고, 항상 축구 잘할 수 있게, 꿀팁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축구 다닐 수 있게 돈 내주셔서 감사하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중학교 가서도 성실하고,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 선수가 되고, 졸업해도, 지금처럼 열심히 하고 세계로 꼭 잊지 않을게요. 동한이 학년 때부터 저 축구 실력 키워주시고 좋은 취업 많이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독님이 저 처음 만났을 때 착하게 대해주시고 축구 실력도. 잘 키워주시고, 좋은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렇 있고 열심히 지해주셔 해서, 셔사합니서감사게니다 중학교 서 훈련 하나서훈성하히 하나 성실히 열심히 하겠서니다생 해서, 에서 6학년 마지막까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축구를 할수 있게 해주신 분이 감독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감독장. 그동안 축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일단은 이미지 관리하고요, 공부도 좀 하고 잘 살아야 돼. 오늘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너늘도 항상 존경하고. 사랑해요. 어, 아빠 축구하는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빠 사랑합니다. 이제 네가 졸업을 하잖아. 근데 너가 알고 있던 것처럼 세계로에 네가 제일 오래 있었거든. 떠나는 기분이 어떤지. 음, 좋다. 새로운 환영을 들어가요. 응, 음, 새로운 환영에 들어가서 가서 자신 있어요? 네. 가고 한마디 가서 중학교 가서 어떻게 축구할 건지 좀 현명하게. 네. 코치님 감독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코치님 감독님 그동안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코치님 감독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코치님, 감독님, 코치님 감독님 그동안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코치님 감독님, 감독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코치님 감독님 가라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코치님 감독님 그동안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 사랑합니다. 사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웃음> 사랑해요. <웃음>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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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